존경하는 여주시장님 그리고 팔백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십일만 여주 시민의 행복한 삶이 우리의 사명이며 변화와 혁신만이 살 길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주 시민의 행복을 만드는 길에 수많은 갈등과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밖으로는 칠십육만 오천 볼트의 변전소 후보지 철회 요구와 보호관찰소 이전 반대 문제로 뜨겁습니다. 시민들은 변전소 반대 서울 상경 집회에 여주시 의원들은 함께 해야 한다. 여주시장의 입장은 무엇인가? 시의회의 결의문을 더욱 강하게 해달라. 변전소가 철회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다. 보호받아야 할 초등학교 학생들과 주거지가 밀집되어 있는 여주시 중심에 보호소, 보호관찰소 이전은 안 된다. 법원이 이전하면 시민들에게 필요한 시설로 만든다고 했는데 왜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가? 보호관찰소 이전 문제에 여주시는 해결 방안을 내놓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나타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여주시는 변전소나 보호관찰소 문제가 발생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던 일들이었습니다. 주변의 상황을 살펴보았다면 충분히 예견하고 대비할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변전소 문제는 밀양과 청도의 사건을 통해 알 수 있었으며 보호관찰소 문제는 가까운 성남의 경우를 통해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문제가 목전에 와서야 대응하지는 않았는지, 문제를 시민들의 입장에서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피할 수 없으니 사태를 넘겨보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안으로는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까? 전국적인 망신과 웃음거리가 된 모래썰매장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여주시 직영 가정리 모래선별장은 생산된 모래를 한 톨도 판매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왜 판매를 할 수 없게 되었으며 누가 수익성이 있는 사업이라고 판단하고 진행했는지, 수석박물관은 최소한 확인했어야 할 계약관계도 알아보지 않고 사업을 추진하다 실패하였고 수석 없는 박물관만 만들어 놓게 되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쓰레기 문제에 대해 지난 행